저는 이제 프로듀서 싸움이라고 봐요, 이번 진짜.
저희 이 순서 뽑나요?
어쨌든 얘 랩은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빡 꽂혔어.
자, 생방송 쇼미더머니 1라운드 투표 역시 새롭게 시작되는데요.
아, 역시 파이널 다워. 뭐 이런 거는 뭐 저한테는 아직 없는 걸로. <laughs> 안녕하세요, 원썬입니다. 자, 대망의 쇼미더머니 11번째 시즌의 마지막 방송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시작했어요, 드디어. 어쨌든 개인적으로는 파이널에서 나오는 이제 곡들에 엄청 기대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어쨌든 프로듀서들이 회차를 거듭하면서 래퍼들과 맞춰가는 합이 좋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전 시즌하고는 다르게 파이널에서 좋은 음원이 나오지 않을까, 네, 그런 기대를 하고 있어요. 솔직히 지금 제 생각에는 결승까지 올라온 4명 중에서 종합 엔터테인먼트적으로 유리한 거는 영지고, 그리고 랩 스킬적으로는 던말리, 그리고 블라스의 탄탄함, 그리고 허성현의 이쁜 어떤 그런 힙합들의 병합인데, 각자의 개성하고 그 유니크한 파워를 어떤 음악과 조화시켜서 파이널 무대를 꾸밀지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 파이널에서 알티의 프로듀싱에 좀 기대를 갖고 있어요, 저는. <laughs> 뭔가 알티가 그동안 잡아왔던 게 이렇게 상승 곡선이기 때문에 또 래퍼들의 역량도 어쨌든 무대에서 보여주는 역량과 그리고 그들의 어쨌든 음악적인 스킬, 거기에 못지않게 저는 이제 프로듀서 싸움이라고 봐요, 이번 진짜.
저희 이 순서 뽑나요? 파이널은 총 2번의 라운드로 4명의 래퍼가 대결을 펼치는데요. 각 라운드마다 응원하고 싶은 래퍼에게
두 곡씩 해? 아, 진짜? 무대 하기 전에 투표를 막 하진 않겠지, 그래도.
1라운드는 우승을 향한 파이널 후보들의 단독 무대입니다. 힙합씬의 young generation 박재범 슬럼프의 래퍼 이영지입니다.
아, 난 진짜 비트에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있어가지고.
네, 첫 번째 비트를 들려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왜 이렇게 좋지?
뭔가 제일로나 아샨티 느낌이었어. 딱 들었을 때는. <laughs> 와, 이거를 어떻게 준비했지? 두 곡씩이나. 곡을 만들고 무대를 준비하고 이러는 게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작업인데,
Free hug를 하려고
뭐 영지도 이제 방송 같이 하면서 이제 만났던 적이 있는, 예, 뭐 그랬던 친구라 뭐 사적으로 뭐 이렇게 뭐 만나고 이런 적은 없죠. 사실 영지한테 제가 이거 쇼미 리뷰 하기 전에 연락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그때 뭘 같이 하려고 했었나? 어쨌든 방송에 부르려고 그랬는데 영지가 오빠 저 쇼미 나가요. 그래서 알았어. <laughs> 일단 네 거 해. 나중에 보자. 이러고 이제 그때 얘기를 마쳤기 때문에 뭐 나중에 다시 연락해 보겠습니다. 예. 어쨌든 영지가 지금까지 보여줬던 게 그 뭐야, 몰랑몰랑한 매력하고 파워풀한 매력하고 이거를 다 보여주면서 하여간에 블랙 뮤직 엔터테이너로서 굉장한 역량을 보여줬었죠. 제가 볼 땐 그 두 곡에서 그렇게 다른 거 하나씩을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첫 번째는 뭔가 소프트하고 두 번째는 파워풀하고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Hug.
아마 자주 부르게 될 것 같진 않아 지금 이 노래. 멋쩍게 웃어 보이는 것도 오늘은 그만할게. 집 밖이 두려운 21살의 습관은 도태. 반짝하고 사라지는 게 무서워 더 숨네. 넓은 침대나 비싼 월세집은 전혀 도움이 안 돼서 도망쳐야만 했어. 미안해 사실 난 너네 모두가 날 다 좋아한대도 의심하곤 해.
누구야? 아,
오르기 전 들뜨는 서늘해 눈이 내리는 건 저 바깥인데 하고 찍힌 사진장 한 장만 보고 행복하겠다는 말은 못할 것 같아.
원슈. 지금 뭐 영지 혼자 무대를 다 꾸밀 것 같은 뭐 그런 걸 기대했던 분들은 뭐 다른 무대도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널 위로는 나의 두 번째 어깨가 돼. 튼튼한 부먹이 되니까 부디
어쨌든 오늘의 첫 무대였는데 어쨌든 뭐 그냥 몰랑몰랑했어요. 뭐 거의 뭐 R&B에 가깝다고 봐도 무방한 그런 곡이었는데 벌써부터 막 뭐 이거 뭐야 뭐 야 이러면 안 되지. 지켜볼 게 많은데 두고 보세요. <laughs> 출연했던 뮤지션들이 전부 라이브를 소화하고 있어요. 생방에서 뭐 어쨌든 뒤에 깔려있는 MR에 깔려있는 목소리가 좀 없진 않은데 뭐 그래도 어쨌든 라이브로 되게 훌륭하게 소화한, 예, 뭐 음정이 나가거나 이런 게 뭐 거의 들리지 않는, 오히려 피처링했던 누구야? 원슈타인의 음정이 나간 게 이렇게 좀 있었어요. <laughs> 그것도 이제 뭐 거의 뭐 티가 되게 많이 나서 거슬리지 않을 정도니까 훌륭한 라이브입니다. 예. 자이언티가 나온 거는 예, 엄청 반가웠죠. 비트는 뭐 힘을 많이 주지 않은 비트인데 그냥 강하지 않은 비트로, 강하지 않은 드럼 소스도 세지 않고요. 그냥 몰랑몰랑하게 만들었어요. 애초에 이제 뭔가 옛날 아샨티가 불렀던 겨울 노래 뭐 이런 느낌이어서. 예.
말리기 비트부터 들어봅시다. 오, 내가 되게 자유롭게 리듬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다. 그래서 좀 더 잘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런 비트입니다.
말리기는 저번에 그 빡 할 때부터 뭔가 비트를 들으면 바로 이렇게 떠오르는 게 있을 정도로 그 문학적인 어떤 그 랩적인 어떤 아이디어가 항상 샘솟는 애 같아요.
곡의 주제가
얘는 이걸 듣고도 지금 뭔가 공간을 얘기했을 정도면, 저는 던말릭의 랩에 너무 <laughs> 큰 기대를 하고 있는 사람이어서. <laughs> 코드 진행, 어쨌든 피아노로 테마가 가죠. 거의 뒤에 이제 드러밍이나 이런 게 어떻게 전개가 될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어찌 보는간 그것마저 역시 나 완벽할 수 없다는 점이 바로 나의 오리지널.
시온? 시온이 누구야?
몸을 던졌지만 어쩐지 안 입는 양복의 넥타이. 물론 어울리지 모를 하는 떠올리지 너무 많은.
허허. 어쨌든 영지보다 소화한 랩 분량이 많아요. 지금 verse 두 개가 꽉 차 있는데 16마디짜리가. 아, 얘는 이걸 어떻게 하는 거지 도대체?
나 말고 되고 싶은 나는 잘 보이지도 않아. 'Cause I'm original. Yeah, I'm original.
어쨌든 얘 랩은 항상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요. 항상 정확한 포인트들이 있고요. 지금 첫 번째 영지가 했던 무대하고 이 무대하고 어쨌든 곡의 성격이나 이런 걸로 볼 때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R&B 힙합에 가까운 그런 곡들 두 곡을 지금 선보였는데 뭐 그런 작전이겠죠. 소프트한 거하고 파워풀한 거 하나씩을 보여주면서 실제로 승부는 여기다 걸겠다라는 이런 프로듀서들의 뭐 비슷한 작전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지금 블라세. 영지하고 말리기가 몰랑몰랑하게 갔기 때문에 오히려 뭔가 여기서 힘을 거꾸로 주는 방법도 자기의 이미지나 이런 걸 각인시키기에 좋을 것 같긴 해요. 어떤 음악으로 무대에 오를지가 궁금한데. 아, 그릴스. <laughs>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드릴 음악에 이제 특화되어 있는 드릴 음악을 에서 이제 영향을 많이 받은 적이어서 이제 뭐 팀 이름도 그릴즈라고 붙었었는데, 드릴이라는 장르에 그렇게 뭐랄까 뭐 그릴만의 뭐 대단한 게 있다라고 생각을 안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오히려 본토인 시카고 드릴보다는 UK 드릴에서 래퍼들의 특색이 드러나면서 그 발음하고 이런 것 때문에 그러면서 색깔이 많이 나오는데, 솔직히 드릴에서 드릴을 특정짓는 어떤 그런 특징은 딴 것보다 이제 랩 가사에 있어가지고, 예. 그러니까 옛날 90년대 갱스터 랩이 있었잖아요. 뭔가 그거에 뭐 2020년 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음악적으로 뭐 대단히 뭐 특이한 사운드라거나 뭐 유니크한 점이 있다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예. 자, 일단 영지하고 말리기가 하고 다르게 뭔가 파워풀하게 갈 것 같아요.
자, 갑니다. 오, 너무 좋은데? 신나는데 이거? 좋았어요. 나 혼자. 야, 그냥 랩으로 채워버리게.
저기 뭐야, 이해한 게 맞죠? 지금 블라세가 이 비트에서 피처링 없이 혼자 하겠다고 한 거? 굉장히 어려운 선택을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래퍼 하나가 무대에 혼자 서가지고 무대를 꾸미는 거하고는 굉장한 차이가 있어요. 그거를 채우는 거는 솔로 래퍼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자,
Earlier, we reported that an unidentified flying object had passed over the UK.
Chosen One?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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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일단 BPM을 이걸 70, 71지, 141지 하여간에 경계를 왔다 갔다 하는 8비트와 이제 더블 바운스의 경계에 있는 그런 비트인데, 어쨌든 사운드적으로나 뭐 어쨌든 리듬적으로 뭐 되게 뭔가 이렇게 퓨전이 많이 된 듯한 그런 비트예요. 굉장히 빠른데 어쨌든 앞에 했던 영지나 말레기보다는 뭐 어쨌든 힘이 꽉 들어간 그런 무대와 적이었기 때문에 뭐 지금까지 세 무대 중에서는 어쨌든 점수가 높은 점수를 받아도 무방해요. 예, 지금까지의 무대로 볼 때는 이 친구도 굉장히 뭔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뭔가 기대를 잘 충족시키는 그런 rapping을 하기 때문에 특히 이 전체 처음부터 끝까지 혼자서 끌어갔다는 데에는 아, 이거는 큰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진짜. 뭐 음악적으로는 뭐 제 취향은 아니에요. <laughs>
허성현의 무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알티 형한테 죄송하지만
아, 이거는 둘이나 있어서 알티하고 얘네한테 부담이 되게 될 거예요. 다른 팀보다 작업량이 두 배로 늘기 때문에.
할 수 있으면서 느낌도 나고 날씨 좋은 날에 강아지 산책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팝스러워요, 비트 일단.
도시에서 약간 해 질 때쯤의 그런 분위기? 저희 강아지.
아, 뭔가 뭐랄까 new jack swing 쪽으로 편곡을 했어도 재밌었겠다 하는 뭐 그런 테마를 갖고 있네요. 그렇다고 보기에는 BPM이 조금 낮고, 어떤 게 나올까?
네, 이제 이쪽으로 가게 되시면 작업실을 구해서 작업실에서 살았었는데 지금은 처음 서울 올라갈 때
얘도 고양이가 있네? <laughs>
웬만하면 하루에 한 끼 이상 먹기 힘들었고 밤에 자기 전에 배고프면은 수돗물을 먹었는데 주제였어요.
지금 얘가 말한 히스토리는 우리 세대가 음악 시작할 때 했던 얘기 같은 걸 하고 있네?
서울에 혼자 올라왔지만 이제는 저를 믿어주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거든요.
<laughs> 우리 때 진짜 이랬는데. 아, 얘도 그랬다고?
저를 안 좋아하시거나 저를 잘
부모님이 오셨구나.
25이여. 근데 어른답게 못해 질투 위에 탭댄스.
어허.
내 두 눈 한번 어차피 그렇게 되고 말아. 내일은 뭣도 못 막아 even if you're breaking.
아, 왜 이걸 들으니까 천바완바가 생각나지? 천바완바의 Tubthumping 같은 노래가 생각나는데? 아, 물론 이제 달라요. 많이 다른데 그냥 느낌이 그래요. 비트만 들으면 얘는 이제 팝이에요, 팝. 코드 진행도 지금 뭐 4마디 이상 거의 8마디짜리로 들려요, 지금 제가 듣기에는.
그때도 함께 해줄래? 나
<laughs> 내가 할 말 많아 보인다고? 여러분들 이제 아시잖아요, 알 만큼. 예, 이 정도 아시면. 예.
그냥 그런가 보다 해요. <laughs> 근데 이게 어쨌든 두 곡 중에 첫 번째 노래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봐주는 거다. 예. 아까 여기 채팅에 보니까 뭐 차트 먹으려고 냈노 뭐 이렇게 쓰신 분 있어요. 근데 그냥 단순히 듣기 편하고 몰락몰락 흘러간다고 차트인 하진 않죠. 여러분들이 들을 때 아 지금 무슨 뭐 한국 90년대 가요판도 아니고 뭐 그런다고 되는 시대가 아니에요. 노래 좋아야 돼요. 근데 좋냐 이거지. <laughs> 지금 성현이가 이제 melodical하게 하는 파트에서 강하다고 코드 진행이 이렇게 긴 이런 곡을 줘서 노래를 하게 만든 뭐 이런 작전은 장르를 애매하게 만드는 네, 주범이 되는 프로듀싱이에요. 찬성하지 않습니다. 에휴, 그냥 솔직히 제가 이게 녹화면은 하고 싶은 말을 그냥 딱 해버리겠는데 저 그러다가 지금, 예, 지금 여러분들과 제가 실수할까봐, 예, 지금 아끼는 중이에요. 지금 앞으로의 채널 운영에도 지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laughs> 예, 그건 좀 살짝 지양하는 중입니다. 어쨌든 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 정도 해도 뭐 어쨌든 여러분들은 저하고 마음이 통하잖아요? 맞지? 그러니까 내 무대를 지금까지 봤는데 일단 뭐랄까 블라세만 어쨌든 자기가 가진 역량의 80% 이상을 쏟아부었다. 나머지는 일단 곡 제작하고 이제 피처링진을 쓰면서 뭔가 그냥 무난하게 끌어가는 그렇게 힘을 주지 않은 무대를 보여줬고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라운드 2에서 뭔가 승부를 내겠다라는 어떤 이런 작전이었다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건데, 난 영지가 처음에 한 곡 영지의 지분이 너무 적어서 좀 아쉬웠어요. <laughs> 영지가 코러스하고 다 했어야지. 지분을, 어? 항상 영지는 대주주였는데 이번엔 개미가 됐어요. 예. 솔직히 음악적으로 마음에 드는 곡은 하나도 없어요. 어쨌든 어떤 곡이 우리의 바이브를 제대로 충족시키면서 갔다, 음악적으로 그런 건 없어요. 진짜 없어요. 근데 블라세 혼자 뭔가 이렇게 끌어가려고 했던 블라세의 노력과 블라세의 rapping에서는 저는 솔직히 1라운드에서는 저는 블라스한테 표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라운드 1은 에피타이저인데 지금 거 에피타이저 느낌으로 간 이 출연자들 속에서 블라세만 이제 쉽게 말해서 힘을 굉장히 쏟은 이런 케이스여서 일단 무대만 보고 할 수 있는 제 얘기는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무대를 볼 때와 음원을 따로 들을 때는 또 달라요. 근데 하여간에 지금 뭐 되게 좋은 사운드 좋은 시스템으로 들을 수 있는 그런 모니터 환경도 아니고, 그래서 여러분들과 같이 방송을 보면서 얘기하고 있는 건데 지금까지 제가 1라운드를 보고 낼 수 있는 뭐 결론은 뭐 이 정도입니다. 솔직히 1라운드에서는 뭐 전체 투표한 그 총 투표수가 많지도 않았으면 좋겠네요. 그냥 그럴 정도로 힘들을 너무 빼고 와서.
엠넷 플러스 어플 투표의 1라운드 결과 그 순위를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나오네, 투표 결과. 1라운드 했으니까.
현재 1위는
아, 빨리 알려줘 좀.
이영지 1위, 그리고 허정현 2위, 던말릭 3위, 블라세가 4위입니다.
헐. <laughs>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고요.
<laughs> 오, 나는 1, 2, 3, 4, 5를 이렇게 뒤집었으면 좋겠는데 그대로?
2라운드를 통해서 이 순위는
큰 무기가 있기 때문에
<laughs> 저도 의외예요.
관객들한테 정한 일이고요. 저는 그냥 무대를 할 뿐입니다.
저허, 얘는 이렇게 맨날 의문의 현답을 해. <laughs> 그거 뭐지, 2라운드에서도 그랬지. <laughs> 그랬잖아.
사실 실제로 문자 투표 결과는 2라운드 더 열심히 해야죠.
의문의 현답을 하는.
뭐. 네.
넌 너무 아저씨 같잖아. <laughs> 아, 뭐 그까이 거 뭐 더 하면 되지 뭐 이렇게.
어쩌면 1위부터
<laughs> 어쨌든 지금 화면으로 보는 걸로 이렇게 투표 결과가 나온 거는 제가 볼 때는 무대하고 이런 거에 어쨌든 투입된 물량이 꽤 상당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무대의 화려함과 그리고 거기에 어울리는 무대 구성을 꾸민 어떤 그런 팀에게 이제 뭔가 표가 많이 간 경향이 없지 않아 있다. 난 뭐 다 집어치고 뭔가 딱 듣고 나서 아, 빡 꽂혔어. 아, 역시 파이널 다워. 뭐 이런 거는 뭐 저한테는 아직 없는 걸로. <laughs> 어쨌든 지금까지 이제 방송 쇼미더머니 11이 진행을 11번째 시즌이 쭉 진행되면서 어쨌든 뭐 영지의 인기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갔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영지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이미지에서 음악적인 게 이제 보태지면서 굉장한 인기를 체감할 것 같아요, 지금. 그 채팅 보면은 여러분들, 예, 어쨌든 뭐 순위에 대해서 이제 뭐 이러쿵 저러쿵 이제 의견이 분분들 하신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는 거랑 실제 무대에서 보는 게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못 보는 게 많을 수 있습니다. 그걸 감안을 하셔야 돼요. 뭐 그래도 하여간에 뭐 저는 뭐 납득은 안 됩니다만 뭐 하여간에. <laughs> 그거 누가 쓴 비트야? 슬롬이 쓴 비트야? 에휴 씨발. 이 비트야 지금 던말릭? 욕 빼고 솔직하게 어떻게 해?